자, 유형 십이 번은 점대칭입니다. 어, 점대칭으로 우리가 아는 것은 원점대칭 하나 배웠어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뭐 어차피 이동이니까 평행이동, 대칭이동이든, 근데 다 이제 대칭이동만, 평행이동은 너무 단순해서 대칭이동인데 이게 점대칭이고요. 어, 이게 선대칭이에요. 이렇게 두 개인데 선대칭도 뭐 y축도 선이고 x축도 선이니까 선대칭, y는 x도 선이고 막 했는데 그냥 좀 일반적인 점, 일반적인 선에 대한, 그러니까 <clears throat> a, b의 대칭, y는 mx 플러스 n의 대칭, 이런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건 어떻게 하냐 라고 한다면, 대칭이라는 게 이, 이게 기준점이야. 이게 기준선이야. 그러면 대칭점, 대칭점을 찍어볼게요. 대칭점. 네. 대칭점을 <clears throat> 대칭점을 찍어볼게요. 그러니까 질문이 연두색과 빨간색을 주고 파란색을 찾으세요, 이거일 텐데, 그리고 저 점이 도형이라고 생각하면 이제 도형의 이동이 되는 겁니다. 근데 대칭 이동은 점의 이동과 도형의 이동이 똑같았죠. 그건 계속해서 유지가 돼요. 알겠어요? 네. 그러니까 점으로 그냥 설명할게요. 그런데 그 어떤 식으로 공부한 게 더, 어떤 식으로 이해하는 게 좋냐면, 녹색과 파란색을 가지고 빨간색을 이해하는 게 훨씬 더 편해요. 녹색과 파란색을 가지고 빨간색을 이용하는 게. 대칭점이란 중점이다. 이런 게 훨씬 쉽다고. 알겠어? 이렇게 두 개 가지고 이걸 생각하는 것보다. 대칭선이란 수직이동선이다. 이게 훨씬 더 쉬운 거예요. 알겠어요? 어, 일단 그렇게 접근할 거고요. 근데 어쨌든 이 점이 <clears throat> 뭐 x, y라고 했을 때 이 기준 점이 a, b, 이게 y는 mx 플러스 n이라면 구하는 이 녀석이 음, 뭐 p, q라고 할까요? 내가 구하고 싶은 이제 정답이 p와 q예요. 그렇다면 필요한 것은 어, 조건이 두 개 필요하겠네. 이렇게 이런 판단을 할 수 있으면 돼. 구하는 게 두 개니까. 알겠죠? 네. 그렇다면은 <clears throat> 어 그걸 어떻게 하지? 라고 한다면 지금 녹색과 빨간색은 숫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문자는 피큐밖에 없는 거야. 그걸 할 건데 네. P 좌표를 어떻게 구할까요? 여기서 한번 시작해봅시다. P 좌표를 어떻게 구할까요?
이분의 X 플러스 B.
그렇죠. X와 P를 더했을 때, 어? X 더하기 A가, 아, X 더하기 P의 절반이 A다. 이렇게 하면. 근데 그걸 P에 대해서 쓰면은 P 좌표가 나오는 거야. 알겠어요? 네. 그 다음에 Y와 Q의 관계에서 B를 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Q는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어. 여기서는 조건 두 개가 좀 서로 다른 조건 그런 느낌이 아니고, 어차피 좌표는 X좌표, 뭐 중점 공식이든 무게중심 공식이든 X좌표 따로 Y좌표 따로 구하는 거니까 사실 조건 하나 가지고 각각 구하는 그런 느낌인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구하게 되는 거고, 생각은 이렇게 하는 게 편하다고 얘기한 게 녹색과 빨, 파란색을 가지고 빨간색을 생각하는 식으로 하는 거라고. 근데 공식은 어쨌든 파란색은 이게 된다라는 게 공식인 거야. 그 다음 이제 이 케이스는 어떻게 할까? 라고 한다면, 네, 어떻게 구할까 혹은 조건 두 개가 뭘까? 그런 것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피큐를 구하기 위해서. 얘도 숫자고 어떻게 할 것 같아요?
기울기 곱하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그쵸. 수직 사용할 수 있다. 수직. 수직을 사용한다는 얘기는 <clears throat> 아, P 마이너스 P 마이너스 X분의 Q 마이너스 Y, 이게 마이너스 n분의 일이다. 이거인 거죠. 그죠? 네. 그 다음에 또 뭘 쓸 수 있을까요?
거 선으로부터 거리가
음. 그럼 거리 공식을 두 번 쓰나?
아.
그것도 되긴 되는데 좀 더 효과적인 것은?
중점이지.
그쵸, 중점. 중점과 수직으로 푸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녹색과 파란색의 중점이니까 중점 공식 썼잖아요. 그죠? 여기는 녹색과 파란색을 이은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이에요. 수직과 중점을 사용하는 거죠. 알겠어요? 네. 그래서 <clears throat> y는 엠엑스 플러스 n인데, 예, 여기에 이게 중점을 지나는 거지. 이분의 x 플러스 p, 이분의 y 플러스 q 이렇게. 네, 중점 대입하면 된다는 거지. 네, 근데 피큐 빼고 다 숫자니까 피큐에 대한 연립방정식이 됩니다. 그래서 문제를 풀게 되는 거야.
어, 그렇다면 쟤를 못 풀 것 같진 않아요, 여러분들이. 이게 관건이지 않을까? 어차피 맨 처음 평면좌표에서도 여러분이 중점, 내분점, 무게중심 그런 걸 못할 거 생각하지 않아요. 외분점이 관건인 거지. 야, 사, 나와서 삼 대 칠 외분점 찍어봐 하면은 찍을 수 있냐, 그런 게 관건인 것처럼 도형의 이동은 네, 일반적 그냥 특정한 뭐 평행이동, 대칭이동 이런 거 말고 선대칭 하나 할 수 있으면 예, 이동은 다 한다고 볼 수 있을 만큼 이걸 할 수 있으면 됩니다. 나중에 이제 음, 예를 들어서 원의 접선 유형이 몇 개지? 라고 하면 뭐라고 대답해야 되죠? 원의 접선 유형이 몇 개지? 라고 하면 세 개요. 뭐뭐뭐?
저,
원 위에.
원 위의 점, 밖의 점, 기울기 할 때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것처럼 선대칭 어떻게 풀지?
키,
라고 하면 뭐라고 대답해야 되냐면 중점과 수직이에요. 이렇게 대답하는 거야. 알겠어요? 네, 중점과 수직으로 푼다고. 오케이? 네. 음, 설명 끝났고요. 이거는 좀 이렇게 이해해 봅시다. <clears throat> 음, 어차피 두 개의 평균 이거란 얘기는 두 개를 더해서 이게 나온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예. 아니, 두 개를 더하면 이것에 두 배가 나온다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x랑 더해서 이에이가 나오려면은 이에이 확보한 다음에 x 빼면 돼요. 그죠? 그런 식 공식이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은 좀 더 와 닿을 거야. 어. 자, 방금 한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면은 질문을 하겠지. 그래서 문제를 보겠습니다. 음, 천삼백구십오 번. 네. 천삼백구십오 번. 원을, 원을 점대칭했더니 x축에 접했대요. 네. 원을 이동할 때는 뭘 움직이죠?
전,
중심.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이를 이 마이너스 삼에 대칭 이동시키면 무엇이 되는가? 그 질문이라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다 숫자면 사실 너무 쉽긴 해요. 일, 이, 삼 이렇게 써도 돼요. 어차피 중점이니까 간격 똑같을 테니까 마일, 마삼, 마오 이렇게 써도 된다고. 근데 이 공식 써도 당연히 나오게 됩니다. 네. <clears throat> 아니면 두 개 더해서 사와 마이너스 육이 나오게 생각을 하든가 다 괜찮은 방식이에요. 네, 이렇게 중심점 구한 다음에 x축에 접한다는 것은 뭐가 어떻다는 얘기예요?
반지름이
예, 반지름이 y좌표의 절대값과 같다 라는 식의 얘기니까 예, 반지름이 네, 오가 되겠죠.
Y
그래서 k는 이십오가 나옵니다. 그런 거죠. 네, 뭐 그런 식의 얘기입니다. 오케이. 자, 점대칭은 이런데 그렇다면은 여기 유형이 너무 쉬워서 이 얘기를 좀 하고 갈게요. <clears throat> 우리가 y축 대칭을 배웠잖아요. 그죠? y축 대칭을 y축 대칭을 어떻게 하는 거지 하면 x의 부호를 바꾸면 되죠. 이렇게 y축 대칭을 식으로 어떻게 표현하는가 라고 한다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게 이제 어떤 함수가 y축 대칭 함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두 함수가 있는데 두 함수가 y축 대칭이야. 근데 그게 서로 같대. 그 말은 이 함수를 y축 대칭 시켜봤자 그냥 그 함수란 뜻이에요. 그거는 원래 y축 대칭이었기 때문에 y축 대칭을 해도 똑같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네. 그렇게 원점 대칭도 당연히 있을 거예요. 원점 대칭은 x의 부호도 바뀌고 y의 부호도 바뀌겠죠. y의 부호는 식의 부호니까. 근데 보통 이렇게 표현 안 하고요. x에다 마이너스 x 집어넣으면은 그냥 x 집어넣은 것과 같아. 좀 그런 느낌으로 쓰긴 합니다. x에다 마이너스 x, x 대신에 마이너스 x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가 이렇게 드러나게 돼. 뭐 그렇게 설명하기도 하는데 똑같은 말이에요. 그 버전 중에서 어, f a 플러스 x는 f a 마이너스 x 이런 얘기가 있죠. 이게 뭘 의미한다고 했었죠? 네, 축이 예, x는 a라는 그런 의미였죠.
E A B
네, 이거는 축이 x는 a라는 의미였어요. 근데 이걸 만드는 방법은 되게 다양하다고 했었어요. 어떻게도 만들 수 있냐면은 에프엑스는 이에이 마이너스 x 이렇게, 그죠? 어. 저 뭐 후딱 만드는 거 보여줘 아까 에프 삼 플러스 x 에프 삼 마이너스 x. 자, 현우 이거하고 같은 거 하나 만들어봐. 아, 더해서 육 되게 만들면 돼.
아 F
어. 자, 에프 이 플러스 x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사 마이너스 X
어, 그럼 더하면 육 되지? 산수 하나 만들어봐.
이 플러스 X
어?
오 마이너스 X.
어? 자, 지영이 하나 만들어봐.
X는 F 육 마이너스 X.
응. 아, 이거 무슨 따박따박 하네? 변태 없냐? 진호 한번 해봐.
어, F 십팔 플러스 X는
그치. 하, 좋아. 좋은 시작이야. 느낌 있어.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X.
네, 이렇게. 어, 정말 마음껏 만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어, 그 의미는 x에 어떤 값을 집어넣든 두 개 다 x 사라지죠. 예, 어떤 값을 집어넣든 합이 육으로 일정해. 합이 육으로 일정해. 이 말은 평균이 삼으로 일정해. 그게 축이 삼이야. 그 말인 거야. 그러니까 근데 여기 공식 나왔어요. 여기 공식. 확인했어요? 네. 근데 이 얘기를 시작한 것은 여러분들 지금 쓰는 것을 보여주려고 시작한 거예요. 아, f x는 이게 나올 때가 있어. 가끔 극도로 어려운 문제를 만들 때. 지금 에프엑스가 y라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이거 쓴 거예요, 이거. 그럼 이게 뭘 의미하냐면 이 함, 얘는 이 함수가 x는 a에 대칭한 뜻이잖아. 이건 이 함수가 a, b에 대칭한 뜻이에요. 뭐 그런 얘기가 됩니다, 이게. 어. 왜냐면 두 y 값의 합이 이 비다 라는 얘기는 두 y 값의 평균이 b라는 뜻이거든. 네. 서로 a 기준으로 떨어져 있는 함수에 함수 값에 함수가 이렇게 됐나 봐. 그럼 평균이 b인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이 가운데가 a고 이 가운데는 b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a, b의 대칭이 되는 거야. 이걸 그 a 없이 이렇게는 못 내요. 뭐 그럼 그냥 이거는 네, 그 직접 넘겨서 보시면 알겠, 알겠지만 그냥 에프엑스는 b, 예, 그냥 단순한 식 하나 나와버리거든요. 예. 꼭 a하고 연결시켜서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얘기해서도 너무 난데없는 <clears throat> 예, 선언이어서 여러분이 문제 나왔을 때 눈치 못 챌 가능성이 큰데 나중에 에프엑스가 이걸 만족시킨다. 이런 식으로 시작하는 문제를 만나게 될 수 있다고요. 그럼 얘는 뭘 의미할까?
삼 콤마
삼, 이,
그죠. 삼 이의 대칭의 식을 의미하는 거야. 네. 그런 겁니다. 오케이? 네. 점대칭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선대칭 문제 보죠. 어, 천삼백구십팔 번 보죠. 삼 사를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이에 이는 영에 대치동안 점의 좌표가 a, b다. a, b를 구하시오. 뭐 그런 식의 문제입니다. 어떻게 푼다고요?
중점과 수직
중점과 수직. 그렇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중점을 쓰자면 중점 쓰는 식은 어떻게 해요?
이분의 a 더하기 이분의
네, 이분의 a 더하기 삼 더하기 이분의 b 더하기 사 빼기 이는 영. 중점 저 직선식에다 대입하면 된다고. 중점이 저 선 위에 있다. 그걸 쓰는, 쓰는 거니까. 그 다음에 수직은 어떻게 사용해요?
영 일
마이너스
예, a 마이너스 삼분의 b 마이너스 사. 그게
일.
y도 아 일이다.
일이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연립방식 푸는 것은 니들이 알아서 하세요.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야. 그냥 이거 넘겨서 하, 정리하면 일 차 연립방식 나오니까 네, 풀면 됩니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좀 저야 뭐 연립방식 귀찮아 하니까 이 문제가 늘 귀찮은데 예, 풀이 방식은 딱 정해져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그 귀찮은 와중에 그나마 좀 효과적인 걸 알아낸 게 기울기가 뿔마 일인 경우만 성립하는 법칙을 네, 알려드릴게요. 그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y는 x의 대칭이면 x가 y 되고 y가 x 되는 느낌이잖아요. 그죠? x, y가 y, x 되니까 y는 마이너스 x 대칭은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 되니까 x, y가 마이너스 x 되고 이렇게 x는 마이너스 y 되는 느낌이죠. 그죠? 그래서 이걸 x는 마이너스 y 플러스 이예요. 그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고요. 오케이? 그러면은 네, 말하자면 이게 x가 a고 y가 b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움직인. 네, 여기 xy는 이거고요. 오케이? 그러면 y가 사죠. 여기 x좌표는 이 빼기 사라고. 알겠어요?
이 직선의 대칭이 되면 x좌표가 뭐가 되냐면 이 빼기 y좌표가 된다고. 이에서 y좌표 빼면 여기 x좌표가 됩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된다고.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가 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y좌표는, y좌표는 이에서 x좌표를, 이에서 x좌표를 빼면 된다 라는 거라고. 이건 너무 쉽잖아요. 그죠? 어, 근데 보세요. 중점 어떻게 되냐면은 뭐 이분의 일, 이분의 삼 집어넣으면은 되네요. 어. 그 다음에 기울기는 오 커졌어요. 오 커졌어요. 기울기 일 맞네. 네, 됩니다. 어, 이 정도는 근데 여기도 나와 있어요. 이 사람도 그걸 알고 있는 거지. 네, 기울기가 일 일인 경우는 그냥 식을 이용해서 바로 좌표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건 한두 번 따라해보면 그냥 알 수 있습니다. 네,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천사백삼 번을 그런 식으로 해볼게요. 직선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사를, 사는 영을 이걸 직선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의 대칭 이동한 직선은 무엇이겠는가? 이게 질문이에요. 그러면은 어? 선대칭이네? 라고 생각했으면 이걸 정석대로 푸는 것은 아마 어려울 거예요. 왜냐면은 이거 위에 점을 여러분이 뭐 A, B든 잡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것의 대칭점을 구해, 구한 다음에 그걸 또 씨, 말하는 게 어렵다. 아니야, 근데 <clears throat> 일단 간단하게 풀자. 이거 해설 풀이처럼 푸는 것은 네, 되게 까다로운 일이에요. 그걸 할 수 있으면 정말로 도형 이동이 잘 되어 있는 거죠. 이거 어떻게 풀면 좋냐면, 어, 선대칭이다. 선대칭이라고 생각하고, 근데 어, 기울기가 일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어차피 점대칭과 똑같아. 도형이, 아니 미안해. 도, 점의 이동과 똑같아. 도형의 이동은, 어, 대칭 이동은. 그래서 여기서 x는 뭐지? 라고 해서 y 더하기 이구나 이렇게 써. y는 뭐지? 이 식을 가지고 y는 x 빼기 이구나 이렇게 해서, 그래서 x 대신에 이거 쓰는 거라고. 오, y 더하기 이 플러스 이와이 빼기 사는 영이야. y는 x 빼기 이. 어, 이게 답이에요. 알겠죠? 이렇게 풀라는 얘기입니다.
기울기가 뿔마 일일 때만. 기울기가 뿔마 일이 아니면은 그냥 중점과 수직으로 푸시는 거고요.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이렇게 녹색과 빨간색을 주고 파란색을 구하라고 하면 좀 어려워요, 생각이. 어? 근데 녹색과 파란색을 가지고 빨간색을 물어보는 건 굉장히 쉬운 거라고. 그래서 어, 천사백이 번 같은 경우는 천사백이 번은 원을 직선에 대칭 이동하는 원이 그거일 때 이렇게 하면은 어 뭐야, 뭐 미적에서도 많고 너무 어렵게 생각될 수 있는데, 게다가 뭐 기울기도 모르는 직선이라서. 근데 두 원의 중심의 수직이등분선이 답이야, 그냥. 그죠? 두 원의 중심의 수직이등분선, 수직이등분선 가지고 에이비를 구하고, 대칭이동 해봤자 반지름 안 변하니까 반지름 같다로 C를 구하고, 그렇게 하면 된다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남은 것은 대칭이동. 아이고, 여기에 시간을 많이 소모해서 대칭이동이, 대칭이동은 후딱 해야지. 자, 십사 번, 십오 번이 대칭이동인데, 어, 이렇게 뭐 선이 하나 있는데 점이 이렇게 있어요. A와 B가 있어요. A와 B와 선위의 점 P, A, P, B 이것의 가장 짧은 길이는 하면 뭐겠어요?
에이비요.
네. 이렇게 경유하는 선을 사이에 두고 있으면 그건 너무 쉬운 문제가 되는 거야. 그래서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 경유하는 선, 선 한쪽에 점을 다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그럼 이제 난이도가 올라가게 된다고. 근데 당연히 이걸 넘겨서 쉽게 만들면 되는 건데, 말하자면은 그 길이가 변치 않게 움직이면 되는 거고, 그게 그때 사용하는 게 대칭이동이에요. 이렇게 대칭이동 시키면 돼요. 그러면은 이등분 삼각형의 성질을 사용할 수 있게 되거든. 그래서 에이피피비나 에이피피비 다시나 늘 길이가 똑같기 때문에 A에서 P 선 들려서 B로 가는 거리는 A에서 선 들려서 B 다시로 가는 길이와 같다를 이용해서 풀 수가 있다고. 이게 대칭이동이고요. 그것의 응용 문제는 어떤 게 나오냐면은 여기 점이 하나 있어. P. X축 들렸다가 Y는 X 들렸다가 P로 오는 최단 거리는 뭐 이렇게 질문이 나온다고. 그러면은 얘를 이쪽으로 대칭이동을 시켜. 얘를 저쪽으로 대칭이동을 시켜.
오케이? 그 다음에 두 개를 그냥 쭉 이으면 된다고. 왜냐면 어쨌든 이 길이 똑같거든. 오케이? 그 다음 어쨌든 이 길이도 똑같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삼각형의 둘레나 어 어차피 이 길이를 공유하니까 이거 이거 이거나 똑같거든. 어 그러니까 그냥 그 길이의 최단 거리는 그냥 쭉 이은 게 되는 거라고. 그런 거지. 근데 여기는 하나 더 볼 게 뭐가 있냐면 이게 축 없이 이렇게 나올 때가 있어요. 이렇게 길이를 구해라 이런 식으로. 네, 뭐 이 길이 하나 주고 이 길이가 뭐 오야 이렇게 하고 이 길이 구하라고 할 때가 있는데 그때 뭘 쓰는 거냐면 여기 각도가 몇 도예요? X축하고 마이너스 X하고 각도가 사십오 도죠.
사십오.
그러면 이 각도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백.
를 이용할 수 있어요. 자, P하고 여기 연결해 볼게요. 이렇게 대칭했으니까 여기 똑같아요. 대칭했으니까 여기 똑같아요. 자, 이제 이 각 얼마겠습니까?
백. 백.
사십오 도에 여기가 동글뱅이 X 하나가 구십 도겠죠. 각이 두 배가 된다는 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 때가 있어요. 알겠어요? 그러면은 말하자면은 여기 길이 다 똑같으니까 부채꼴 같은 문제가 돼요. 부채꼴 같은 문제가. 알겠어요? 어. 지금 두 번 대칭시키는 이런 문제는 예, 저런 각이 두 배 되는 부채꼴 문제 같은 게 될 수 있다고요. 어쨌든 직각이니까 그냥 오 루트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고요. 근데 이제 이게 유형 십사 번인데 유형 십오 번은 뭐가 나오냐면 <clears throat> 강 건너기가 나와요. 강 건너기. 얘가 집이고 얘가 학교야. 예. 집에서 여기 다리가 어딘가 있을 텐데, 어? 어쨌든 집에서 다리 건너서 학교 가는, 예, 그 최단거리를 구하고 싶어. 그래서 네, 학교를 안 가면 안 되니까, 그죠? 그 옵션 빼고 학교를 가야 되는데 말하자면은 어, 예, 학교를 보내고 싶어. 근데 다리가 너무 아플까 걱정이 되는 아빠가 다리를 놔준다고 생각하세요. 최단 거리가 된 지점에 어떤 다리를 넣어야 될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아빠의 마음을 읽어보세요. 이렇게 문제가 나온다고. 그러면은 <clears throat> 어떻게 하냐? 여기는 거리가 고정인 걸 이용해요. 다리 건널 때 길이는 절대 축약, 축소시킬 수가 없어요. 이 비스듬한 거리만 축소시킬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이걸 없애버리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걸 없애버리고, 그렇다면은 여기 이렇게 겹쳐버리고, 그러면은 이제 이, 여기가, 그러니까 지금 어, 이 수직거리 알려줄 테고, 이 수직거리가 뭐 삼십 미터다. 이 수직거리가 이십 미터다.
강도 이십 미터다 뭐 이렇게 주고, 그 다음에 학교부터 여기까지 그 거리가 오십 미터다 뭐 이렇게 알려줬다, 줬다면, 그렇다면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네, 이 합쳐버리면 여기가 이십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삼십이 되는 거고, 네, 그 다음에 이 거리는 오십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때 이렇게 쭉 이어도 되거든. 있니? 어. 어, 그럼 뭐 당연히 뭐 오십 루트 이 정도 나올 텐데, 거기서 이거 다시 벌리면 딱 다리 길이만 추가되는 거야. 그래서 최단 거리는 오십 루트 이 더하기 이십 미터 뭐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다리 건너는 문제, 강 건너는 문제는 그냥 다리를 지워, 강을 지워버리면 되는 거고요. 그 위치는 이 지점, 그 지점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오케이? 어, 그 지점을 찾아서 거기라고 이렇게 찾아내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